이제 발전기 기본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발전기의 기본식. 여기에서 generator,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면 이렇게 전류가 흐를 것입니다. 그럼 여기 단자 전압이 VA인데 이 선을 따라서 전압 강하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계산하면 EA-VA를 small VA dot으로 놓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EB-VB도 이 전압 강하되는 이 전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C에도 C 단자에도 EC-VC는 VC 단자에 이런 전압 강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거는 IA는 여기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임피던스를 영상전류에 대한 전류는 영상전류에 대한 임피던스 더하기 정상전 임피던스에는 정상전류 더하기 역상 임피던스에 I2 이렇게 곱했습니다. 이렇게 곱합니다. 이 옆에 붙여겠어요. 이 밑에다 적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상 임피던스에는 영상 전류를 곱하고 정상 임피던스에는 정상 임피던스를 곱하고 그리고 역상 임피던스에는 역상 전류를 곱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상 임피던스에는 영상 전류를 곱하고 정상 임피던스에는 정상 임피던스를 곱하고 더하기 역상 임피던스에는 역상 임피던스를 곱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 더하면 3분의 1 V 플러스 VB, 다시 적겠습니다. 표기가 VA dot 더하기 VB dot 더하기 VC dot은 이걸 셋 다 더해야 되는데 여기서 1 플러스 A 플러스 A 제곱은 0이라는 것입니다. 이 0이 되고 1 플러스 A 플러스 A 제곱이니까 여기도 1 플러스 A 플러스 A 제곱의 인수분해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0이 됩니다. 0 곱하기 뭐 어떤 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0이죠. 그래서 1쪽 term만 살아남습니다. 그게 Z0 dot I0입니다. 3인데 이 3분의 1로 넘어갔죠. 그리고 3분의 1의 VA dot 더하기 AVB 더하기 A제곱 VC dot 승, 여기는 A제곱을 곱했고 여기는 A 곱하고 여기 A 1이니까 여기가 0이 되고 그리고 A 세제곱 여기는 A제곱을 곱했으니까 여기다 A 세제곱이죠. 그래서 G1 I1 만 살아남습니다. 이건 마찬가지 0인 이 식인 것과 같습니다. 3분의 1 VA 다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여기 넣으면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AVC는 Z2 I2 그럼 앞서 이 VA, VB, VC에 관한 영상전류를 대칭문 전압을 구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영상전압은 3분의 1 VA dot 더하기 VB dot 더하기 VC dot 시고 V1은 EA 마이너스 3분의 1 VA dot 더하기 AVB dot 더하기 A제곱 VC, V2는 마이너스 3분의 1 VA dot 더하기 A제곱 VB dot 더하기 AVC 다시 됩니다. 그럼 이것이 이것이고 이것이 이것이고 이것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영상전압은 마이너스 G0 I0이고 앞에 마이너스 빠져먹었습니다. 그리고 V1은 EA 마이너스 G0 G1 I1, V2는 마이너스 G2 I2가 됩니다. 이게 발전기의 기본식입니다. 이것으로 불평형 전류가 주어지며 그것으로부터 영상전류, 정상전류, 역상전류를 만들어서 대칭분의 전압을 구하고, 그러면 그 각 단자의 전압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불평형 전압이 주어졌을 경우 발전기 어떤 불평형 전류가 흐르게 되는가 하는 것도 발전기 기본식을 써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산을 요약하자면, 먼저 지금 강의를 요약하자면 여기 있는 발전기에 상전압이 있는데 이 단자까지 나가는 전송선에 저항이 임피던스가 있어 손실이 발생한다. 그래서 그 전압 강하가 발생하는데 그 전압 강하를 이렇게 임피던스로 각각 구하고, 그리고 여기서 VABC라는 전압을 이걸로 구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것으로 영상 전압, 정상 전압, 역상 전압 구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생략했습니다. 그 이전 강의랑 참고해서 이렇게 유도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발전기의 기본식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